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혁신서비스 송재철 피엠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중 그 블록체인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록체인 기술은 그 이십일 년 발표된 디지털 뉴딜 이 점 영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고 있는, 어, 기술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디지털 뉴딜 이 점 영의 핵심 기술로 발표된 그 기술들을 보면 메타버스와 그 다음에 블록체인, 아이오티 등 이런 것들이 향후 우리 그 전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의 국내 산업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그런 기술들로, 어, 예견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블록체인은, 어, 기존에 우리가 그 사-, 사용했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어, 블록체인 기술의 핵심 요소 기술 중에 하나는 탈중앙화에 의한 분산 원장 기술, 이, 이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어, 블록체인의 이제 정의는, 어, transaction을 보관하는 단위인, 어, 블록들을, 어, 체인 형태로 연관시킨 데이터 저장 구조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거래 내역으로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자면 블록에 거래 내역이 담긴 데이터를 담아 체인 형태로 연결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 지금 최근에 의 중요성과 그다음에 필요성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어, 필요성은 일단은 사 차 산업혁명의 인공지능이나, 어, 사물인터넷 등 사 차 산업 핵심 기술과 융복합하여, 어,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대표 기술로, 어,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 고효율, 저비용 특성과 투명성, 불변성 등의 장점을 바탕으로 이 정산 배-, 배분의 고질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어, 제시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장점 때문에, 즉, 어, 투명성, 신뢰성이, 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상당히 지금 필요한 기술로 부각을, 어, 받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내용들을 보면 금융 분야에서 시작된 블록체인 기술 개발이 지금 다양한 분야로 확산되는 그런 추세에 있고요. 특히 최근 메타버스 관련 기술이 점, 점차 우리 그 산업의 자리를 잡으면서 아주 중요한 기술인 엔에프티라고 하는 기술로 발전해서 지금, 어, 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블록체인 경쟁력은 과거 십 년 전쯤에 처음 이 블록체인 기술이 우리 그, 어, 산업에 처음 나타났을 때 대비, 어, 지금 상당히 좀 약화가 되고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렇-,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주도국에 비해서 절반 수준의, 어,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향후, 어, 메타버스에서 주로, 어, 그 신규 비즈니스로, 어, 떠오르는 엔에프티와 같은, 어, 이런 기술들의 어떤, 어, 우위를, 어, 저희가 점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에 상당한 투자와 관심과 그 다음에 법적, 제도적 측면의, 어, 기준 정립과 규제 해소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으로, 어, 예측이 됩니다. 그와 더불어 국내 전문가 배출을 위한 정책도 역시 같이 필요한 것으로, 어, 판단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사례를 보면 한국은 일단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모의 실험 사업자를 이미 선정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은 정보기술혁신재단은 정책 입안자의 블록체인 관련 기술 지원을 위한 정책 개발 십 대 원칙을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십사 차 오 개년 계획 및 그 다음에 이천삼십오 년 비전 목표를 강요하는 이런 부분에서 블록체인 기술의 응용을 강조를 하고 전략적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래사회 소사이어티 오 점 영의 실현을 위한 핵심 기술로 블록체인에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현실이고요. 그 다음에 유럽은 스위스의 주크의 크립토밸리가 조성이 되어서 블록체인 분야의 실리콘밸리로 각광을 받고 있는 종의 움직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블록체인의 이제 세계 시장을 보면, 어, 지금 세계 시장의 이 그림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무려, 어, 삼백구십억 달러 정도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요. 어, 세계 시장이 이렇게 예, 예상이 되고, 어, 이 성장률을 보게 되면 아주 급격한 곡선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 어, 세계 시장에 걸맞춰서, 어, 거의 칠천육백칠십칠억 원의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렇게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어, 이십오 년까지 아주 폭발적인 증가가 예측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메타버스라고 하는, 어, 신기술이 이렇게 발전됨에 따라 그거의 기반 기술인 이 블록체인 기술이 이렇게 팽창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블록체인 기반의 플랫폼 구축, 기술 개발 동향을 보면, 그 다음에 어, 보안 인증 시스템, 그 다음에 엔에프티, 이렇게 세 가지 기술로, 어, 확장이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 구축은, 어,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증거 관리 플랫폼 구축, 그 다음에 사회 안전망 분야에서는, 어, 치안 분야에서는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회 안전망 분야에서는 블록체인 기반의 복지급여, 중복 수급 관리 시스템, 그 다음에 교통에서는 자율차하고, 어, 융합을 한 형태의 블록체인 기반의 자율주행 자동차 실내 플랫폼 구축, 이런 쪽의 기술 개발 동향이 예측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안 인증 시스템 측면에서는, 어, 운전 자격 인증, 자기 주권 신원 지갑이라고 하는, 어, 이런 기술에 의해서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어, 집어넣고, 어, 차량 공유와 렌터카 계약 등에 필요한 그 순간에 어, 실명 인증과 운전 자격 증명이 가능한 어, 이런 형태로 어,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목할 만한 기술은 이제 엔에프티라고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는 어, 토큰마다 고유의 값을 가지고 있는, 어, A 토큰과 B 토큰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토큰. 그러니까 어, 서로 다른 거죠. 우리가 백 원짜리 동전 하나는 똑같은 가치를 갖는 같은 의미의 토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우리가 항공권과 같은 그런 그 티켓은 그 티켓, 똑같은 비행기 티켓이지만 거기에 이제 실명화함에 따라서 어, 그 비행기 티켓을 타인이 쓸 수 없는 어, 그런 대체 불가능한 그런 토큰, 어, 이런 토큰을 우리는 엔에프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엔에프티 기술이 그 메타버스와 더불어 지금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게임이라든지 메타버스 등의 가상 환경에서의 어, 지금 현재는 미술품, 그 다음에 명품 이런 것들 위주, 그 다음에 예술품 등 어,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엔에프티의 사용 증가가 점차 확대되고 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연구 분야도 엔에프티를 어, 도입을 하는 그런 기술 금융 환경에서도 이걸 도입을 하고 거래소가 신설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디파이 등과 같은 융합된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연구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어서 점차 확대가 예상되는 그런 어, 기술 개발 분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전략 제품의 어, 분야를 보면 어, 이와 같이 블록체인 기반 분산 아이디 및 인증 시스템부터 시작을 해서 탈중앙화 합의 알고리즘 및 플랫폼, 그 다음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컨텐츠 관리 플랫폼 등 전체 일곱 개 정도의 그 전략 제품을 어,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중기부에서는 이와 같은 일곱 개의 어, 전략 제품에 대해서 전략 제품 리스트를 하나하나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어, 블록체인 기반 분산 아이디 및 인증 시스템은 어, 일단 기존 중앙에서 관리되던 개인정보를 각 제, 개인이 주체가 되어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블록체인의 개인정보가 담겨 분산형 방식의 관리 방법으로 해킹의 위협으로부터 자기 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기술, 그런 기술로 어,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어, 디아이디 특허 활성화를 위한 중소기업 산업표준 아이템 도출 전략 제시가 필요한 그런 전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주적 독립적 어, 신원관리 표준을 위한 증명 가능 주장에 대한 어, 기술 개발 어, 진행을 독려하는 그런 전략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그 분야의 핵심 분야는 디아이디 document 표준화 및 에이피아이 연동 기술, 대용량 신원정보 저장 및 검증 기술, 블록체인 기반 신원인증 서비스 기술, 블록체인 암호키 관리 기술, 선택적 신원정보 기술, 이런 것들로 핵심 기술을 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핵심 플레이어는 아이비엠, 에버님, 그 다음에 엘지 씨엔에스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엘지 씨엔에스에서는 블록체인 플랫폼 모나체인을 출시를 해서 어, 요거를 지금 사업화 주요 아이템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블록체인 서비스 성능 개선을 위한 대규모 transaction 데이터 고속 저장 및 분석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 블록체인 빅데이터를 분산하여 저장하고 빠르게 검색, 어, 분석하여 활용하는 기술을 통해 대규모 대용량 transaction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저장하고 이를 검색, 분석하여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의 성능 향상을 도모하는 기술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전략 제품을 어, 추진하기 위해서 개발 전략으로는 대규모 노드에서 고속의 합의가 이루어지도록 고속 합의 알고리즘 개발이 대표적인 기술 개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에 관련된 핵심 기술은 블록체인 데이터 고속 transaction 처리 기술, 대용량 데이터 고속 인증 기술, 블록체인 거래 검증 및 합의 기술, 대용량, 대용량 블록체인 데이터 고속 저장 및 검색 기술, 탈중앙화 대용량 블록체인 데이터 처리를 위한 엣지 네트워크 활용 알고리즘, 이런 것들이 주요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분석 기술 분야, 전략 제품 분야의 핵심 플레이어는 이더리움, 제이피 모간, 그 다음에 에트리, 이런 데가 핵심 플레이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에트리 같은 경우에는 과기정통부의 데이터 경제를 위한 블록체인 기술 개발 사업에서 대규모 대용량 블록체인 데이터 분산 저장 및 고속 분석 기술 개발 과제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피 모르간 같은 경우에는 유비에스, 마스터카드 등과 같은 아이티 회사인 시스코, 에이치피, 인텔 등 백오십여 개 기업과 이더리움 기술 기반의 블록체인 연합회 이이에이를 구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탈중앙화 합의 알고리즘인 플랫폼에 대한 전략 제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중앙 어, 집중화를 벗어나 분산된 소규모 단위로 자율적으로 운영되며 분산된 다수의 참여자들이 어, 통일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 어, 사용하는 알고리즘과 이를 이용한 어, 플랫폼을 의미하는 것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어, 그 완전 탈중앙화 고성능 합의 분야는 아직 경쟁 중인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후발주자도 핵심 아이피알에 대한 전략적인 선점이 가능하죠. 자, 여기서 얘기하는 아이피알은 Industrial Property Right라고 해서 산업재산권에 어, 대한 부분이죠. 이거에 대한 어, 전략적 선점이 가능합니다. 이런 기술개발 전략을 가지고 어, 접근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핵심 기술은 분산 합의 비용 최적화 합의 기술, 탈중앙화 제어 기술, 다계층 지능형 분산 합의 기술, 합의노드 운영 최적화 기술로 어, 핵심 기술을 들 수가 있습니다. 핵심 플레이어는 아이비엠, 구글, 그 다음에 아이콘, 어, 이런 회사들이, 이런 기관들이 지금 핵심 플레이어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특히 어, 구글 같은 경우에 블록체인 이티엘이라고 해서 어, Extract, 그 다음에 Transform, Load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수행 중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어, 데이터 검색에 활용할 수 있는 고도화된 도구 개발을 현재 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전략 제품으로 에스티오 공공 플랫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티오는 Security Token Offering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증권형 토큰 공개 이렇게 어, 어, 번역을 해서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요거는 어, 해당 암호화폐를 어, 발행한 회사의 자, 자산에 대한 소유권을 가진 어, 증권형 토큰을 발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처음에 이 암호화폐를 발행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아이씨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니셜 어, Token Offering 혹은 Initial Coin Offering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암호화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대표적인 암호화폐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 비트코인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만들기 위해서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에게 초기 개발 자금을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어, 코인을 나눠주는 행위, 이거를 우리는 이제 아이씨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씨오는 문제가 있기 시작하죠. 가장 큰 문제가 어, 간편한 자금 조달 창구 역할을 하지만 어, 투자자 보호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각국에서 이제 규제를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나온 게 이 아이씨오 투자의 한계를 극복을 하고 어, 투자자를 좀 그 보호하는 그런 차원에서 거래소나 증권 어, 프로젝트 등을 활용한 에스티오라고 하는 증권형 어, 토큰 어, 공개에 대한 것이 대안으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어, 전에 그 아이씨오라고 하는 것에다가 어떤 증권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도용한 그런 개념을 적용한 그런 사례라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 에스티오 공공 플랫폼은 public offering의 방법의 하나인 주식, 채권, 금융자산, 부동산, 엔에프티 등 다양한 자산을 어, 디지털 토큰으로 발행을 해서 증권형 토큰 거래소에서 거래하고 블록체인의 기록과 검증을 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기술 전략으로는 그 에스티오로 발행된 증권형 토큰의 어, 거래를 관리 및 감독하는 기술 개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기술 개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핵심 기술로는 엔에프티 서비스 연동 기술, 그 다음에 앞에서 우리가 봤던 디아이디, 분산 신원 인증 디아이디 기술, 그 다음에 에스티오 플랫폼 기반의 금융, 어, 빅데이터 분석 기술, 그 다음에 에스티오 Explorer and Monitoring 기반 이상거래 탐지 기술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플레이어로는 오버스톡, 그 다음에 아이엔엑스, 코드박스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코드박스는 자산 토큰화에 특화된 토탈 솔루션 플랫폼 코드체인을 현재, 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전략 제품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컨텐츠 관리 플랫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한류, 한류에 지금 상당히 강국이죠. 한, 어, 한류 영향 때문에 디지털 컨텐츠에 상당히, 어, 가-, 어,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런, 어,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음원, 영상, 게임 등 디지털 컨텐츠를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컨텐츠 및 그에 관한 권리들의 발생 시점을 투명하고 명확하게 관리하여 고수수료를 청구하는 별도의 중개기관 없이 디지털 컨텐츠에 대한 어, 효율적인 관리를 달성하기 위한 플랫폼, 이거를 우리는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컨텐츠 관리 플랫폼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해외 스타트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지속적이고 선제적인 기술 개발 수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이런 개-, 개발 전략을 둘 수가 있습니다. 핵심 기술로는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 경제 시스템, smart contract 기술, 저작권 도용 방지 기술 및 해킹 방지 기술, 블록체인 기반, 어, 지갑 관리 기술, 공적 가시성을 위한 거래 내역 추적 기술, 이런 것들이 핵심 기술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플레이어로는 트레이드 더블러, 그 다음에 유비리치, 그 다음에 토큰 포스트 케이제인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트레이드 더블러는, 어, 스웨덴, 어, 디지털 광고업체 블록체인 기반 광고 네트워크를 출시를 해서 현재, 어, 사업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블록체인 기반 소유자 이력 관리 시스템의 전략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디지털 자산의 투명성, 신뢰성 및 제고를 위한 공적 가시성 확보를 위해, 어, 디지털 자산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이동할 때 그 소유권의 전부 혹은 일부가, 어, 변경된 이력을 탐지, 추적 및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블록체인 기술 관련 법령 및 허용 범위와 같은 국가 차원의 기술 제도화가 필요한 이런 전략으로 접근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관련된 핵심 기술로는 실물 디지털 자산에 대한 소유권자 등록 기술, 공적 가시성을 위한 거래 내역 추적 기술, 실물 디지털 정보 매핑 기술, 불법 취득 자산 탐지 기술, 부정거래 탐지 기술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플레이어로는 블록하이와 그 다음에 엠에스, 메디블록 이런 데가 핵심 플레이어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디블록은 블록체인 기술과 의료정보 결합으로 환자 중심의 의료정보 플랫폼 서비스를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이오티 데이터 저장 및 처리를 위한 블록체인 시스템에 대한 전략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의 정의는 어, 블록체인 기술에 아이오티를 접목해 기존 서비스를 개선하거나 어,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하는 차세대 블록체인 기술을 의미하고 있고요. 특히 파이브지라고 하는 이동통신의 발전에 힘입어서 어, 미래에 가장 각광을 받는 그런 분야 중에 한 분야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개발 전-, 전략으로는 아이오티 센서 발생 데이터가 저장된 블록체인을 조회, 분석, 활용 기술개발에, 어, 기술개발 전략을 치중을 하는 방식들이 예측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핵심 기술로는 저용량 아이오티 노드를 위한 블록체인 합의 저장 기술, 아이오티 플랫폼 간 데이터 연동 기술, 아이오티 데이터 추출 및 오류 데이터 식별 기술, 그 다음에 아이오티 센서 기반, 어, 상태 모델링 기술, 아이오티와 서비스 간 연동 처리 기술들을 핵심 기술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플랫폼에 관련된 핵심 플레이어는 아이오티에이, 그 다음에 로텍스, 에이치닥 이런 데가, 어, 해당이 되고요. 특히 로텍스 같은 경우에는, 어, 사물 인터넷을 위한 자동 확장, 그 다음에 개인정보 중심 블록체인 플랫폼 개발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블록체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그 회사의 그 무한한 발전이 있기를, 어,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